오늘 하루도 화이팅입니다. 브라이언과 환희, 한때 불화설로 팬들 걱정 많았죠? 그런데 전지적 참견 시점에서 두 사람은 나란히 등장해 그 오해를 단 1분 만에 털어버립니다. MC 전현무가 묻습니다. 두 분 이제 화해하신 거죠? 브라이언의 반응은? 화해할 이유가 없어요. 어이없다는 표정에 현장은 웃음바다. 패널들이 눈도 안 마주치시네요. 장난을 던지자 두 사람은 서로를 빤히 쳐다보다가 피식 웃음. 그 순간 불화설은 바로 종결. 그리고 또 하나의 반전. 환희 트로트 가수로 변신한 이유. 그는 말합니다. 엄마는 아들 노래를 한 곡도 못 불러봤어. 그 말이 마음 깊이 박혔고 환희는 트로트라는 새로운 길에 도전합니다. 오해 없이 진심만 남은 이야기. 브라이언과 환희의 진짜 속마음 지금 영상에서 확인해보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